자, 요구사항 구 번이고요. 회원 가입이에요. 명령어는 sign up. 그죠? 회원 정보 입력받아서 회원 정보를 저장해 주세요. 뭐 이런 거고요. 뭐 이런 네이버에서도 회원 가입 있잖아요. 그죠? 비슷하게 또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 회원 가입 딱 누르면 이렇게 막 입력을 받잖아요. 그죠? 어, 이렇게 많이 입력받지 마시고요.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정도. 아, 비밀번호도 필요 없어요. 비밀번호 기능은 나중에 구현하시고, 지금은 그냥 딱 회원 가입만, 어, 회원 정보만 입력받아서 로그인할 수 있을 정도로만. 아, 비밀번호 있어야겠다. 로그인 하려면 비밀번호 있어야겠네요. 그래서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정도만 할게요. 얘네들은 막 되게 많이 요구하네요. 그죠? 우리 필요 없고, 우리는 어차피 연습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 세 개만 입력받게 해놨네요. 그래서 sign up 누르면 이렇게 입력을 받아주시고 회원가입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회원가입이 뭐죠? 어, 커뮤니티라는 거는 불특정 다수가 그냥 이용, 이용을 하는 건데, 회원 인증을 해서 자신의 그 어떤 거, 자신을 밝히면 어, 인증된 사람에게 한해서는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부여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당연히 커뮤니티를 제공하는 쪽, 그죠? 뭐 정보를 제공하는 쪽에서 회원인지 아닌지를 계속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통해서 이 사람이 회원인지를 계속 저장을 해놨다가 누가 나 회원입니다 라고 하면은 뒤져봐서 어, 당신 그럼 비밀번호랑 아이디가 뭡니까? 물어봐서 예전에 가입이 된 사람인지를 판단하려고 하는 거겠죠. 뭐예요? 그러니까 저장하라는 얘기예요. 회원, 회원 정보. <clears throat> 자, 그럼 바로 구현을 할게요. Sign up. 명령어가 sign up일 때, 자, 요거는 되게 쉬운 게요. 어, 뭐랑 똑같냐면 그냥 add랑 똑같습니다. add. 이거 add랑 똑같아요. 어디 갔냐? 어, 요거랑 똑같아요. 그쵸? 보세요. 뭐 입력 받은 다음에, 그쵸? 필요한 데이터 모아가지고, 그쵸? 한 대 모아가지고 객체로 모아가지고 저장소에 저장하는 거. 어, 요거랑 완전히 동일한 행위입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 대신 이제 달, 그 요구되는 저장하려고 하는 데이터만 다른 거죠. 그 본질적인 행위는 같습니다. 데이터 추가예요, 데이터 추가. 그래서 요거 추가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추가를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비워두시고 요거 입력을 받을 거니까 얘네들은 ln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씨 점 넥스트 라인으로 받아주시고요. 순서대로 로그인 아이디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로그인 비밀번호, 패스워드, 요거는 닉네임. 이렇게 세 개를 받아주겠습니다. 똑같죠? 그러니까 어, add랑 단지 add는 게시물 정보 받아주는 거고, 그리고 sign up은 회원 정보 받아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따로 저장하는 거는 이제 어, 그렇게 안 하기로 했죠. 두 개 이상 무조건 여러 개의 데이터로 이루어진 하나의 개념은 구조화 시켜서 객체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로그인 아이디, PW, 닉네임 요 세 개 이용해서 클래스로 묶어줄게요. 자, 멤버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순서대로 private string 로그인 아이디, PW 닉네임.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역시 이 회원을 나중에 회원 수정이라든지 회원 정보 수정이라든지 탈퇴한 회원들 뭐 삭제를 한다든지 할 때 특정 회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회원도 식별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이디엑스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로그인 아이디로 그 보통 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어, 로그인 아이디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숫자를 다루는 것과 문자를 다루는 것 중에 숫자가 훨씬 편하죠. 그죠? 숫자는 일씩 증가시켜주면은 중복되지 않은 숫자를 만들 수 있는데 로그인 아이디 같은 경우는 내가 계속 중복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식별 데이터는 보통 이렇게 숫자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네 개를 그러면 일단 기본 생성자 하나 만들어 주시고 모든 매개 변수 받는 생성자 만들어 주시고 아, 여기 소스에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s 그리고 getter setter 만들어 줘야죠. 소스에 generate getters and setters select all 하시고요. 자, 그럼 article처럼 회원을 나타내는 객체도 하나 이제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게 됐고요. 여기다가 싹 담아가지고 회원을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new member 그래서 필요한 거 다 넣어주시고요. 자, 하나 빠졌죠, 여기 숫자. 자, 이거는 프로그램이 알아서 또 만들어주면 되죠. 일씩 증가시켜서. 자, 그러면 요거 똑같은 걸 하나 이렇게 해서 얘는 멤버 이렇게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넣어주면 되죠. 완전 똑같죠. 그러니까 하고 이것도 증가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럼 멤버가 하나 이제 만들어질 거고요. 얘를 members라는 곳에 add 하겠습니다. 자, 예. 이 members가 없으니까 빨간 줄 뜨겠죠. 그럼 역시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대신 여기는 article이 아니라 멤버. 자, 이렇게 해서 저장소가 이제 두 개가 됐죠. 하나는 게시물 저장소, 하나는 회원 저장소. 자, 이렇게 하면은 회원 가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요거는 뭐 저희 기능상에 넣, 넣지는 않을 건데 이제 회원가입이 잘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출력, 출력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회원 아이디만 쭉 보겠습니다. 닉네임을 볼까요? members 점 get i get nickname 이렇게 볼게요. 아니다. 아이디도 보죠. 이렇게 해서 줄 한번 그어주고 회원 가입하고 현재 회원 가입된 사람들 누군지 그냥 출력해서 회원 가입이 잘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요. 그죠? 자, sign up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홍길동이 가입이 된 거죠. 한 명 더 가입. 이렇게 하면은 두 명 가입을 한 거고요. 이렇게 이제 회원 장부를 들고 있다가 누군가 로그인 요청을 하면은 우리 회원이 맞는지 이걸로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